아이고, 아, 힘들어.
혹시 LPG 찾으세요?
에?
LPG 맞네, 맞아.
LPG 맞는데?
엔진오일 간지 얼마나 되셨나요?
아, 뭐예요? 근데 LPG는 원래 오일 자주 안 갈아도 되지 않나? 이렇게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양심 있으십니까?
뭐야?
엔진오일을 이 지경까지 교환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예? 죄책감 없으세요?
차에게 미안하지 않습니까? 사과할 생각 있으세요? 당신은
차를 이 지경으로 만들기.
이게 혹시 꿈인가 이거?
똑똑, 꿈에서 나오세요 선생님. 이 말 아직도 믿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자동차 검사원 경력 4년, 자동차 정비사 경력 9년차 최진호입니다. 한평검증소 오늘의 주제는 엔진오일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이게 엔진오일이 항상 몇 킬로에 갈아야 된다, 몇 킬로에 갈아야 된다, 요 트러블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개인 주행 습관 그리고 도로의 여건 때문이잖아요. 근데 그 매뉴얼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1년에 15,000km 정도로 규정이 돼 있습니다. 가혹 조건 시에는 당연히 땡겨야 되는 건데 우리나라 도로 여건상 가혹 조건이 90에서 95% 이상이에요.
근데 가혹 조건이 뭐예요?
이거는 설명을 반대를 설명하는 게 나은데요. 가혹 조건이 아닐 때는 고속도로에서 80이면 80, 100이면 100, 120이면 120으로 쭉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감속 그리고 아이들 상태에서 유지, 이런 부분들이 엔진이나 미션이나 차를 통틀어서 봤을 때는 가혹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시동을 걸어놓고 정차해놓고 있는 것도 그것도 가혹 조건에 들어가요.
그것도 가혹 조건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엔진은 시동을 걸어 놓으면 돌고 있는데 우리 계기판의 키로수는 안 올라갑니다. 키로수를 따져서 엔진 오일을 교환한다, 그런 부분에서는 아이들 상태를 생략하고 보는 거기 때문에 엔진 구동 시간도 봐야 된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린 거예요.
무조건 나는 뭐 10,000km에 한 번씩 한다, 이런 거는 맞진 않고 자기의 운행 습관이라든지 뭔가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네, 맞습니다. 주행하시는 분들 보면 천천히 가속하면서 주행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진짜 급가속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때그때 엔진 오일이 받는 영향이 틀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따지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제 기준상으로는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신다 라고 하면은 대략 10,000에서 12,000km, 시내 주행, 강남 같은 데 많이 막히잖아요. 그런 데에서 주행을 많이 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한 7,000에서 8,000 정도 사이로 권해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시내 주행이 많고 막히는 도로를 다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를 따지면 웬만하면은 6에서 8,000 사이 정도로 봐주시는 게 좋고, 5,000km 미만에서 교환하는 거는 저는 특별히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제가 오토큐 근무할 당시 이런 고객님이 계셨는데 여성분이셨어요. 정말 딱 마트 다녀올 때 타는 용도의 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1년에 500km 탔습니다. 근데 이분한테는 제가 엔진오일 그냥 교환하시죠. 엔진 구동을 하지 않게 되면 위에 펼쳐져 있던 유막들이 가라앉게 되거나 아니면 유막이 벗겨지게 되고요. 유막이 벗겨졌다라는 거는 공기에 접촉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쇠 부분들 같은 경우엔 녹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녹들이 엔진 오일에 섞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1년이 지났다라고 하면은 키로수에 상관없이 교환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매뉴얼에 봐도 날짜로는 1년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죠. 기사님들이 정말 많이 하시는 말씀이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엔진 오일을 색깔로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인데, 휘발유 차량이라거나 디젤 차량들을 오일을 찍어봤을 때의 색상과 LPG 차량의 오일을 찍어봤을 때의 색상은 너무 큰 차이가 있습니다. LPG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완전 연소에 가까운 연소를 이루기 때문에 엔진에서 연소로 인한 슬러지 발생이 상당히 적어요. 15,000km에서 20,000km까지 타도 오일 색상에 큰 변화는 없어요. 그러면 뭘로 판단해야 되느냐? 점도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점도가 떨어지게 되면 엔진의 마찰을 보호해줘야 되는 유막 형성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엔진 내부에서 스크래치가 발생하고 그와 더불어 엔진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제가 교보재도 가지고 왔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엔진 오일을 안 갈았을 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피스톤과 connecting rod입니다. 피스톤은 상하 운동을 하지만 우리가 크랭크축은 회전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부분에서 얘는 계속 회전을 해야 돼요. 계속 회전을 해야 되고 그 부분에 베어링이 들어가야겠죠. 그 베어링 역할을 요 메탈 베어링이 하게 됩니다. 요 부분이 오일로 순환을 하게 돼요. 만약에 유막 형성이 깨진다거나 유막이 제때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나게 됩니다. 스크래치가 나고 그 부분이 나중에 주행하다가 갑자기 퍽 하면서 엔진이 꺼진다거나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얘가 회전을 못하게 되니까요.
그 정도 증상까지 나타날 정도면 이런 거는 사실 그냥 다시 엔진오일을 교환해 주는 것만으로는 고칠 수가 없는 증상들이에요.
그렇죠. 엔진 오일의 역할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윤활이고요. 문제가 생긴 부분은 보편적으로 마찰에 의한 스크래치 아니면 마찰에 의해 생긴 쇠 조각들입니다. 엔진 오일이 그걸 메꿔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첨가제들 보면 가루 형태로 돼서 그런 부분들을 보호해 준다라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사용하시기엔 조금 위험성이 높고요. 그런 부분들을 예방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나은 거죠. 사람도 독감 걸리기 싫어서 예방주사를 맞고 차량의 소모품들을 관리해 주는 게 그거랑 동일한 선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 차량은 사실 저희가 제보자분한테 좀 부탁해서 가지고 온 차량이에요. 엔진오일을 갈고 나서 한 7, 8천 정도 탔는데 아무래도 택시로 운행을 하는 차량이다 보니 이게 좀 다른 차량들보다 조금 더 많이 달리고 했다 보니 이게 엔진오일을 갈 때가 됐을까? 이게 좀 궁금하셔가지고 가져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총 주행거리도 한번 확인을 해놨는데요. 지금 7,000km 정도를 주행을 하셨다. 엔진오일을 갈아야 되느냐라고 하면 저는 당연히 갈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여기에서 포인트는 중고차라는 점. 중고차 같은 경우엔 소모품들, 예를 들어서 엔진오일, 브레이크 오일, 연료 필터 등등등 다 교환할 생각으로 차를 사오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전 차주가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저희가 명백하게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교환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고 그걸로 인해서 다른 고장을 유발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소모품들을 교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들을 아끼기 위해서 그거를 미루겠다. 이 부분은 저는 좀 잘못된 생각이라고 보고요. 그러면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7,000km를 탔는데 상태가 어떨지 저랑 한번 봐보실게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요 캡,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요 안쪽을 본다. 요 부분에 슬러지들이 껴있는지 아니면 하얀색의 뭔가 물질이 묻어 있는지를 보시는데, 그런 경우들은 이미 엔진이 갔다라고 보셔도 되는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게 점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점도를 보는 거는 요 오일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오일에 떨어지는 속도라거나 늘어짐을 봐야 되는데, 요 부분은 전문가들도 요거 가지고 판단한다? 쉽지 않아요. 기사님들이 확인하시기 제일 좋은 거, 오일 양이 줄었냐 안 줄었냐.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로우, 여기 풀이 있는데 요 사이에만 있으면 솔직히 상관은 없습니다. 이걸 넘어서면 안 되죠. 넘어서는 거는 최대한 방지를 해주시고, 로우선에 가깝다, 엔진 오일이 소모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보충을 해주시고, 그래도 줄어들면 엔진 내부에서 아니면 외부에서 새거나 엔진 오일을 먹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한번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의 방법이 더 있는데, 여기 에어 클리너를 탈거해 보시면 이 부분은 깨끗하지만 이 부분은 지금 오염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얘가 더러운 정도를 보고 교환한 지 얼마가 됐다가 대략 나와요. 정비사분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얼마나 됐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이 부분은 제가 좀 썰을 풀어드릴 게 있는데, 엔진 오일을 10,000km로 교환할 건데 에어 클리너만 5,000km에 갈아봤어요. 근데 기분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차가 잘 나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엔진은 연료가 잘 들어가고 공기가 잘 들어가고 배기가스가 배출이 잘 돼야 잘 나갑니다. 요 에어클리너는 외부의 공기가 에어클리너를 지나서 엔진으로 들어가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근데 얘가 더러워진다라는 건 여기에 공기의 흐름이 막힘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굳이 저처럼 그렇게 한 번씩 교환해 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엔진오일 교환하면 에어클리너랑 오일 필터는 필수적으로 세트로 교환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셨는데 상태가 그래도 어떤가요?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오일 색깔이 많이 갈변돼 있죠. 요거는 연소 과정에서 발생한 열이 이제 엔진 오일에 영향을 줬다라고 보면 되는데, 색깔이 원래는 약간 꿀 같은 색깔이지만 지금 보면은 갈색이 많이 섞여 있죠. 이게 더 심해지면 정말 간장처럼 됩니다. 열에 의해서 얘가 산화가 돼서 색깔이 변하고 점도가 떨어졌다 라고 하면 엔진에 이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시기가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교환을 해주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훨씬 이득입니다.
아까 점도로는 사실 일반인들이 잘 구분하기 힘들다고 하셨는데
꿀처럼 찐득찐득해야 유막 형성에 도움이 되는데, 저희 기어 오일이나 이런 애들을 보면 정말 손에서 또 옥 떨어져요. 근데 엔진오일 같은 경우엔 똑 똑 떨어지게 되거든요. 물보다는 약간 점성이 높아서 떨어지는 속도라거나 모양이라거나 양이 틀린데, 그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점도가 떨어지게 되고 거의 물처럼 똑똑똑똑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점도가 떨어지게 되면 엔진에서 윤활 역할을 제대로 못 해주는 거, 그리고 소음들을 잡아줄 수 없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점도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다들 말하는 거예요.
어떤 엔진오일을 써야 되냐.
저는 순정파입니다. 웬만하면은 제조사에서 지정해 놓은 점도의 오일, 그리고 그 오일을 그냥 사용하는 쪽, 그냥 정품이죠. 그거를 사용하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는데, 시내 주행에서 정차와 가속을 반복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5W30이 들어가야 될 엔진에 5W20을 넣고 주행해 보시는 분들도 스타트가 빨라, 스타트가 부드러워 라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선 한 번씩 바꿔서 넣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귀찮아, 정해줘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제 차 가지고 이것저것 다 해보면서 결국에 돌아온 게 순정이었습니다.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이게 사실 키로수가 다 달라가지고 이런 걸 관리하기 쉽지가 않네요.
꿀팁이라고 하면 소모품들 교환 주기가 머리 아픈 게 없어요. 왜? 다 10,000km 단위로 끊겨 있습니다. 4만이면 4만, 5만이면 5만, 10만이면 10만으로 끊겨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다른 것도 봐주세요. 나 이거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것만으로도 차량 관리하시기가 상당히 편해져요. 그리고 차량 관리하는 데 있어서 차계부 작성해 주시는 거 정말 좋습니다. 물론 요즘에 업체들에서 다 기록을 남겨주지만 그것만 믿고 있다가 그 업체 닫으면 저는 기록이 다 날아가는 거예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가장 큰 관심사죠. 연비에 관해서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런 부분에 남겨주시면 한번 또 풀어보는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